안녕하세요. 동글이골프티비의 이동규 프로입니다. 어, 요새 스윙 문의가 참 많이 들어오는데요. 어, 그 내용들을 이렇게 보다 보면 역시나 공통적으로 어려워하시는 부분이 바로 레깅 동작이시더라고요. 제가 앞전에서 영상으로도 말씀드렸듯이 이 끌고 내려오는 형태의 레깅 동작이 잘 구사되어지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상급자와 초중급자가 나뉘어지는 것 같다고 말씀드렸었는데요. 문의 주신 내용들을 보다 보면 어, 내가 지금 레깅을 잘 하고 있는지 모르겠다 라고 얘기하시거나 레깅을 어떻게 하는지는 알겠는데 어, 동작을 구사하기가 정말 어렵다 라고 이야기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고민 고민을 하다가 이 끌고 내려오는 형태의 레깅 동작을 좀 강제적으로 훈련하실 수 있는 연습 방법을 연구해 봤는데요. 어, 이 방법을 말씀드리기 전에 이 레깅 동작이 왜 구사되어지기가 힘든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먼저 간단히 말씀드려 볼게요. 어, 백스윙 포지션에 들어가면 다운스윙 시에 이렇게 body가 턴이 되면서 자연스럽게 클럽은 몸쪽에 붙어 들어오면서 손목의 각도는 풀려지지 않고 끌고 내려와지는 형태의 이 동작을 어, 레깅이라고 하는데, 어, 이 동작에 대한 의미나 뭐 내가 힘을 축적시키고 비축해서 임팩트 순간에 강한 충격력을 주기 위해서 한다라는 내용은 이해하시는데, 정작 공만 있으면 힘이 들어간다고 하죠. 백스윙 포지션에서 손목이 급격하게 풀려지면서 가속을 내려다 보니까 뒤쪽에서 풀려지는 형태의 캐스팅이 발생이 되고, 그 상태에서 공을 치시려다 보니까 뭐 공보다 뒤쪽을 칠 수도 있고요. scooping이라고 하죠. 공 뒤를 이렇게 퍼내듯이 치는 형태의 scooping도 생기실 수 있고, 그 다음 공에 강한 충격을 전달시킬 수가 없기 때문에 공의 비거리도 좀 현저하게 덜 나가게 됩니다. 얼마 전에 제 카카오톡으로 동영상 하나를 보내시면서 어, 레깅 동작이 잘 구사가 되지 않아서 고민이다 라고 말씀해 주신 분이 계셨는데요. 제가 동영상을 보니까 사실 백스윙 포지션은 굉장히 좋았고 어, 끌고 내려와지는 형태의 이 레깅 동작도 비교적 어, 정상적으로 구사가 되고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어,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내려지는 이 레깅까지는 그래도 괜찮았는데 그 다음 임팩트 순간까지 내려가는 이 순간, 이 순간에 보통은 예각이라고 하죠. 가파른 궤적으로 공까지 파고 들어가는 형태. 그래서 지금처럼 이렇게 손이 핸드 퍼스트가 되어 있는 상태에서 리드를 해서 공을 눌러치는 다운 블로우의 형태를 가지고 공을 쳐야 강한 충격력을 줄 수가 있는데, 백스윙과 다운스윙까지는 정상적으로 하시더니 그 다음 임팩트 순간까지 끌고 내려가지는 이 형태에서 풀려버리는 scooping 동작이 발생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어, 거리가 어느 정도 나냐고 여쭈어 보니까 칠 번 아이언 기준 약 한 백십에서 백이십 미터 정도. 그러니까 강한 충격력으로 공을 치지를 못하고 계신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다른 분들이 막 이 아이언을 칠 때 이 매트가 쩍쩍 혹은 떡떡 맞으면서 강하게 맞아나가는 그런 느낌을 어, 본인은 잘 못 느끼고 있다, 잘 구사가 안 된다 라고 이야기를 하셔서 어, 그래서 제가 알려드릴 연습 방법은요, 어, 공을 하나를 준비해서 공 뒤에다가 놓고 치는 연습 방법입니다. 자, 이 앞에 있는 공을 제가 기본적으로 어드레스에서 쳐야 하는 공이다 라고 하면 약 한 오른발 정도 구간쯤에 공을 놔주세요. 뒤에. 그 다음 이 공을 치려고, 이제 이 공을 치려고 백스윙을 하면 이 공을 건드리겠죠. 왜냐하면 테이크백을 빼면서 낮게 치게 되니까요. 그래서 이 뒤에 있는 장애물을 치지 않기 위해서 채를 들어줍니다. 마치 페어웨이 벙커에서 샷을 할 때 채를 들고서 하는 것처럼 지면에서 채를 들어줍니다. 그 다음 백스윙을 해주시고요. 그리고 난 다음에 몸에 붙어져서 가파른 예각으로 여 앞에 있는 공을 쳐주시는 거예요. 만에 하나 지금처럼 핸드 퍼스트가 되어 있고 체중이 왼쪽으로 들어가 있는 이런 다운 블로우의 형태가 아니고 백스윙으로 들고 백스윙으로 나가서 손목이 풀려지는 캐스팅 형태로 공을 치면 뒤에 있는 공이 맞아지게 되고요. 혹여 백스윙에서 레깅까지는 잘 들어왔다고 해도 그 다음 여기에서 손목이 빠르게 풀려지는 scooping이 발생하게 되면 역시나 뒤에 있는 공을 치시게 됩니다. 어, 생각보다 좀 난이도가 어려운 훈련이기 때문에 처음에는 공 없이 들어서 백을 하시고 가지고 간 다음에 쳐보시는 거를 추천드리고요. 이렇게 훈련이 어느 정도 되신 분들은 그 다음에는 공을 두시고 치면서 훈련하시면 됩니다. 제가 이 방법으로 공을 몇 개 쳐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준비해 주시고요. 채를 들어줍니다. 그 다음 백스윙으로 나가셨다가 아래로 떨어져서 임팩트. 자, 백, 고. 이런 식으로요. 그 다음에 피니쉬까지 한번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자, 채를 들고 백스윙으로 가신 다음에 끌고 내려와지는 거, 그 다음 여기서 가파르게 찍혀지는 상태에서 손이 리드가 돼서 다운 블로우를 주는 것. 네, 출발, 백, go. 뭐 이런 훈련이네요. 네, 이번 시간에는 다운스윙 시에 발생할 수 있는 캐스팅 동작과 끌고 내려와지는 상태에서 발생할 수 있는 scooping 동작, 이 두 가지 나쁜 동작을 교정할 수 있는 좋은 연습 방법을 알려드렸는데요. 생각보다 난이도가 좀 있는 연습이니까 처음에는 공을 두고서 훈련하시기보다는 공 없이 장애물만 두고서 자꾸 스윙을 해보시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도 확실하게 훈련은 될 수 있는 아주 좋은 연습 방법이니까요. 꼭 해보시면 도움이 되실 거예요. 어, 저희 채널, 어, 구독자 수가 이제 천 명이 넘었습니다. 어, 제가 이 영상을 시작한 지가, 어, 십육 년도 삼월 초에 이제 업로드를 시작했는데 이제 오월 초니까 약 두 달 정도 되었습니다. 어, 두 달 동안, 어, 한 열 몇 개, 한 스무 개 가까이 되는 영상을 올렸는데 많은 분들이 이렇게 봐주시면서 조회수도 이렇게 올라, 올라가고 구독자 수도 이렇게 한 천 명 가까이가 되었는데, 제가 카카오톡 아이디를 이렇게 공유하면서 많은 분들하고 이렇게 스윙에 대한 얘기를 해보니까 저도 새롭게, 어, 알게 되는 부분도 있고, 또 혹은 또 어떤 분들에게는 도움이 되신다고 하니까 되게 뿌듯하고 굉장히 기분이 좋았습니다. 어, 앞으로도, 어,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을 해드릴 테니까 많이 시청 부탁드리고요. 혹시나 구독 못하신 분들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이번 시간 강좌는 여기서 마치고요. 다음에는 더 좋은 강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